안녕하세요. 아이씨유의 슬픈 돌고래입니다. 오늘은 아이씨유의 첫 번째 시간으로 어, 인터뷰를 해볼 건데요. 이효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게요.
길게 안 해도 되죠?
네.
음, 일단은 제 이름은 이효준이고, 예, 사는 곳은 경기도 안양입니다. 올해 들어서 이제 서른세 살 됐어요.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은, 어, 이제 연금 관련해 가지고, 예, 강의하고, 그리고 안내해드리고, 그리고 우리 팀원 관리 이렇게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간부신 거네요?
음, 네, 중간 간부?
아,
네, 그 정도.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팀원들이랑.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이거 설명을 안 했네요.
네.
어, 이거는 오늘 인터뷰를 찍으려고 온 장소에 있길래 우연히 쓴 거라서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되게 귀여운데.
네. 그러면 자기소개는 잘 들었고요.
네.
지금 이 곳은 어떤 곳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여기는 실제로 제가 근무하는 사무실이고, 예, 지금 이 장소는 이 교육하는 곳입니다. 우리 팀원들이랑 이제 정보 교육 뭐 교류하고, 그리고 이제 따로 교육해야 될 거 있으면 교육도 하고, 그리고 뭐 미팅도 하고, 네, 그런 곳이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김광수 경제연구소의 광진 공부방으로, 어, 같이 쓰고 있는, 네, 곳입니다.
음. 아, 그럼 여기가 지금 광진공부방이 열리는 장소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제 사무실이긴 한데, 어, 기꺼이 같이 여기서, 네. 왜냐면 퇴근 이후 시간에는 자유롭게 또 이용할 수 있고, 제가 또 중간 간부기 때문에, 네, <laughs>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곳 뭐 위치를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여기는요, 군자역 육 번 출구에서 직진으로 한 삼백 미터 하면 한성빌딩 건물이 있어요. 거기 사 층인데 비밀번호가 있기 때문에, 어, 오실 분들은 미리 연락을 좀 해주시고 오시면은 제가 활짝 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광진공부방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광진공부방은 뭘 하는 곳인가요?
네. 어, 일단은 말 그대로 공부하는 곳이고요. 누구나 편안하게 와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공부할 수 있는 곳인데, 어, 경제 관련된, 어, 내용들을 예, 김광수 경제연구소에서, 어, 소장님께서 직접 뭐 영상과 그리고 컨텐츠를 좀 제공을 해줍니다.
음.
그래서 그거 가지고 서로 토론하고, 그리고 모르더라도 그냥 누구나 와가지고 편안하게 또 자기의 생각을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서, 어, 아주 오랫동안 여기서 공부를 좀 해왔습니다. 네.
아, 저도 같이 하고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공부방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laughs> 네. 아, 공부방이요. 공부방은 한 육 년, 칠 년 전에 제가 보험회사를 처음 입사를 했었어요.
음.
근데 이제 그때 변액 상품을 판매를 하려면 이제 투자에 대해서 이제 내용을 좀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우연치 않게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하다가 다음 카페를 발견을 했어요. 김광수 경제연구소 포럼을. 거기서 이제 글을 좀 읽었었는데, 사실 이제 그걸 그때 읽었던 글들이 막 너무 난잡해가지고 정리도 안 되고, 그래서 그 실제로 좀 한번 누구한테 배우고 싶은데 이 알려줄 사람이 없어서 이게 공부방 있더라고요, 그때 공지가. 그래서 한번 가봤어요. 종로 공부방에.
아, 아무래도 그, 그 다음 카페는 그 회원분들이 글을 많이 올리니까 다양한 글들이 있어서 헷갈릴 것 같은데 소장님의 어, 메시지를 직접 한번 접하고 싶었다.
네. 네네. 아, 네. 좀 그랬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때는 소장님이 있는, 뭐, 누군지도 잘 몰랐고, 오시는지 안 오시는지 몰랐는데, 그때 마침 딱 갔을 때, 어, 인원도 꽤 많이 계셨고, 그리고 소장님께서 직접 오셔가지고, 네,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때 내용이 이제 신흥경제국의 어떤, 뭐랄까, 네, 내용들, 위기 뭐 이런 내용들로 해주셨는데, 너무 흥미진진했어요, 그때. 되게 몰입해서 봤고, 음, 그리고 딱 한 두 시간 정도 하는데, 아, 너무 재미가, 재미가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조금 이제 나가기 시작했었어요. 네.
아, 시작은 이제 경제의 이야기, 경제 공부가 굉장히 재미있었다.
네. 네, 너무 재밌었어요. 네, 그렇게 배우는 거는 처음이었고, 어, 좀 많이 깜짝 놀랐어요, 그때는.
네.
네.
그러면 이 공부방을 하는 목적은 뭔가요?
일단은 사실은 첫 번째는, 어, 경제 공부를 하는 게 먼저인데, 지금은 조금 많이 바뀐 게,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한 번씩 쉰 적은 있었거든요. 공부가 또 하다 보면 약간 지루할 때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하다가 지루해서 잠깐 쉴 때도 있었는데, 어, 사건 사고들이 많았잖아요, 나라에. 힘든 일도 많았고, 그리고 뭐, 뭐 경제 위기네 뭐네 하면서 그런 얘기들도 굉장히 많았었고. 근데 이제 그때마다 이제 한 번씩 그거에 관련해서 공부를 하고 싶어서 공부방을 들리면, 어, 이제 어떤 그 정치적인 내용이나, 아, 이 경제가 꼭 경제 문제만은 아니구나. 정말 밀접하게 이 경제 정책을 결정하는 사람과의 연관이 너무 밀접하구나. 그리고 그러면서 또 이제 뭐 전 대통령도 네, 그런 일들이 생기고, 그리고 그런 일들이 실제로 경제적으로 영향을 좀 많이 미치고 그러니까 경제 공부를 하면서 그 이제 정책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좀 이제 좀 알고 싶어져서 지금은 이제 음 좀 끈을 놓고 싶지 않은 그런 심정?
음.
사회가 돌아가는 걸 계속 알고 싶은데 어, 왠지 공부 안 나오면 그걸 모르는 것 같아.
음.
그런다고 뉴스만 봐도 이게 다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뉴스가 요즘 너무 또 그러니까, 그래서 직접 와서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 아, 이게 좀 눈이 좀 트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다니고 있는 거죠. 네.
광진공부방에 오면 이효준님처럼 같이 공부를 하면 어, 세상에 돌아가는 것도 알게 되고 중심 잡힌 시각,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 굉장히 위태롭지 않은 시각을 가질 수 있겠구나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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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얘기 드리고 싶어요. 네, 정말 저는 네, 많은 걸 느꼈고, 그리고 실제 지금도 이제 배워가고 있는 상황인데, 알면 알수록 또 재미도 있고, 그리고 이 보는 시각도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더불어서 제가 이제 연구소 나오는 컨텐츠도 많이 보고, 지금 팟캐스트 방송도 뭐 빼먹지 않고 듣고 있는데, 아, 좀 연결이 잘 돼요. 돌아가는 게. 그리고 이제는 조금 가끔 이제 정치인들이나 이 뭐 경제 정책이 나오거나 이러면 우습기도 하고, <laughs> 네, 진짜 그런 정도는 됐어요.
음,
아직 다는 모르지만 표현하기 어렵지만 좀 그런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지금 새해가 됐잖아요.
네.
일월이 지금 많이 지나긴 했지만 이천십구 년 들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고민?
네. 올해는 제가 지금 좀 아픈 곳이 있어요.
아, 어디 가요?
지금 관절이 좀 안 좋습니다. 어깨, 무릎, 발목 이런 데가 좀 안 좋아가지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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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 뭐 운동을 하셔서?
운동을 좋아해요. 즐겨하고.
음,
네. 근데 이제 너무 많이 썼나 봐요. 그래서 좀 이제 치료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정말 친하고 싶지 않은 병원하고 지금, 네, 거의 매일같이 병원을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럼 올해의 가장 관심사는 건강관리?
네. 일단은 내 몸에 아픈 곳이 없게 완치하는 것, 그리고 전처럼은 안 되더라도 조금 더 활기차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그 컨디션을 만드는 것, 네.
음,
그리고 뭐 책 읽고 이런 것도 한번 잘 해보고 싶어요. 네.
어, 그러면 뭐 재미를 위한 운동보다는 이제 건강관리를 위한 운동으로 좀 바꿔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건강 관리를 위한 운동으로 시작은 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네, 워낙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네, 하다 보면 또 과격해지고, 네, 또 그렇더라고요.
열정, 열정이. 음,
그리고 또 운동을 하면 삶이 좀 재밌어요.
그렇죠.
네, 운동을 하고 막 뜨거운 그 몸 상태에서 어, 이렇게 무언가를 하는 게 힘도 많이 나고, 네, 그래서 운동을 많이 좋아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일단 운동을 좋아하시는데 지금 몸 상태가 좀 안 좋아졌다.
네. 네, 올해 유독히 좀 안 좋아졌어요.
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앞으로 할 일도 많고 하니까.
잘해야죠. 네.
그러면 이렇게 해가 바뀌어서 몸 상태가 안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연애는, 결혼은 뭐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네. 연애요. 아, 연애는 사실 제가 어, 작년에 좀 작년 겨울에 또 헤어진 지 한두 달밖에 안 돼가지고, 네, 연애는 지금은 안 하고 있고, 올해 들어서 결혼관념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네. 아, 최근이네요. 네. 네.
제가 예, 원래 전에 만나던 그 친구를 굉장히 좀 진지하게 만났었는데, 음, 그때 되게 많이 힘이 들었어요.
아, 어떻게 바뀌게 되나요? 음,
좀 부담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어떤 게 부담이 됐나요?
사실 뭐 경제적인 것들이 가장 크죠.
데이트 비용?
네, 아, 데이트 비용이 아니라 일단 집은 사고 싶은데, 네.
아, 결혼 비용?
네, 결혼 비용이 아무래도 부담이 되죠.
음.
사실 데이트 비용은 저는 뭐 충분히 지금 뭐 나름 이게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나 혼자 먹고 살기는 전혀 문제는 안 되는데, 이 작년에 정말 진지하게 계획을 하려다 보니까 어, 되게 답답했어요.
아,
그리고 그 생각이 매일 나니까 이게 일도 좀 망가지는 것 같은 느낌? 네, 좀 그래서 많이, 네, 되게 스트레스가 심했어요.
음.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했던 거군요.
괜한 걸로 짜증이 나고, 네, 좀 예민해지고 좀 그렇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작년에 결혼을 단순히 생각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계획을 해보려고 하니까 아, 현실에서 느껴지는 그 힘듦, 어려움을 직접 느끼게 된 거네요.
네. 네. 힘들다고 처음 느꼈어요. 네, 그리고 제가 실제로 부모님한테 이런 <laughs> 얘기까지 했어요.
음.
나 결혼하면 줄 돈 있냐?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정말 기대고 싶고 그런 건 아닌데, 어, 그게 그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음.
네.
열심히 일하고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삼십 대 남자가 결혼을 준비하는 게 너무 어렵다.
네. 네. 어려웠어요.
이거는 단순히 개인적인 이야기로만 치부하기엔 이미 굉장히 힘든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어렵다라는 거는 다른 뭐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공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생각이 어느 쪽으로 변하게 된 거예요?
네. 아, 지금은 조금 어, 많이 내려놨습니다.
음.
아, 이게 뭐, 뭐 어른들은 예전에 뭐 이렇게 뭐 옥탑방에서 시작하고 단칸방에서 시작하고 그러면 된다라고 많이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지금은 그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 결혼을 뭐 계획해서 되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음. 음.
네, 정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진짜 조건 없이 순수하게 완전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면 조금 계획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좀 이제 그런 사람이 혹시나 만나게 되면 다시 한번 계획해 볼 수 있지만 살짝 내려놓고 안 하겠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아.
네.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내려놨다는 게 결혼 준비를 좀 잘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내려놓은 게 아니고 결혼을 해야 되겠다라는 약 뭐 압박?
네. 네. 네.
뭐 그런 걸 내려놨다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런 압박을 내려놓고 약간 포기까지는 아닌데, 어, 어, 결혼은 한번 될 대로 되, 됐으면 좋겠다.
음.
뭐 때가 되면 하자.
음. 네.
네. 이게 모르겠어요. 우리 그 인터뷰 하시는 뭐라고 사, 네, 슬픈 돌고래님도 그런 걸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약간 삼십오 세 마지노선 친구들끼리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슬픈 돌고래? 음. 음.
삼십오 세가 <laughs> 넘어가면 안 된다. 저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저는 많이 넘어갔는데요.
네. <laughs> 그래서 지금 그 안에 무언가를 만들어내려고 하다 보니 되게 많이 답답했었는데, 그냥 그거는 그래 어차피 한 일 년 늦게 하면 일 년 더 오래 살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네, 그냥 조금 내려놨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뭐 제가, 어, 듣, 듣고 그리고 저도 아까 서른다섯을 많이 넘겼지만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네. 관리 잘하셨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슬픈 돌고래님이.
고맙습니다.
<laughs> 네.
어, 굉장히 좀 가슴이 아프네요. 어, 저 스스로를 생각해도 그렇고 지금 효준님을 생각 이야기를 들어도 그렇지만 이게 저희 둘의 경우 저희 둘만의 이야기가 아닐 거라는 게 우리 사회를 살면서 같은 고민을 혹은 더 안 좋은 상황에서 더 많은 걸 포기하는 사람들이, 젊은 남녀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에 조금 마음이 무겁긴 하네요.
그럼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유튜브를 보는 분들한테 뭐 하고 싶은 이야기?
네네. 하고 싶은 이야기요. 음, 개인적으로는 어, 공부방에 한번 <laughs> 아, 이게 같이 만날 수 있는 그 모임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면 어, 제가 느끼는 이 감정들을 사실은 좀 이렇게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 커요. 저도 굉장히 그 고민을 많이 하고 그리고 많은 힘듦을 또 겪고 이러면서 좀 살았기 때문에 요즘에는 또 이제 끈끈한 친구들을 만나기가 또 그리고 사회에서도 만나기가 또 어려우니까 이런 데에서 서로 이런 얘기를 또 공유하고 그러면 조금 속이 좀 시원하고 그리고 답은 없지만 그래도 한번 공부해보면서 내가 아, 좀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한번 해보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삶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예, 그리고 조금 그, 네. <laughs> 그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공부방에 오면 어, 다양한 시각 혹은 정확히 모르는 것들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하면서 알아갈 수 있게 됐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것보다 이런 마음들을 같이 좀 얘기 나누자.
음, 외로우시군요.
네. 외롭, 서로 외롭잖아요, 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런 외로움이 아닙니다.
네, 네.
네. 그 사람에 대한 그리움이고, 그 공감에 대한 그리움이지, 부모님한테도 얘기하기 어렵고, 친구랑도 얘기하면 욕하고 술 먹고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음.
네, 그런 것보다 되게 진지하게 이 공감을 하고 싶어요. 정말 진지하게. 예. 그리고 웃고 떠들면서 할 수도 있고, 뭐 와서 또 진지하게 그 공부하면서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러고 싶고, 하나 더 얘기해도 될까요?
네.
건강 관리를 잘 하십시오. 네, 건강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왜냐면 이 몸이 아프니까 약간 좀 삶이 정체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음.
에너지가 없으니까. 네, 지금 요즘에 치료받고 몸 운동을 하니까 다시 네, 목소리도 좀 시원하게 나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부분에서 공감을 할 수 있었고요.
네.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대단히 고맙고요.
아유, 아닙니다.
네, 오늘 아이씨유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인사할까요?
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반갑습니다. <laughs> 다시.
다시. 자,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